안녕하세요. 저는 박서영입니다. 저는 드림렌즈를 착용한 지 1년 정도 되었는데요. 1년 동안 드림렌즈를 착용하면서 특별히 불편했던 점이 없었어요. 주의사항만 잘 지킨다면 드림렌즈 사용 어렵지 않아요. 이제 드림렌즈 준비물을 소개해볼게요. 식염수, 렌즈 보존액, 렌즈 세척제, 마지막으론 드림렌즈입니다. 렌즈를 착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어야 되고 물기 없는 상태에서 만집니다. 오른쪽부터 렌즈를 껴볼게요. 눈을 많이 벌려주세요. 렌즈는 아래 눈꺼풀에서 검은자 위로 얹듯이 붙인다는 느낌으로 착용합니다. 렌즈가 제 위치를 벗어나는 경우 당황하지 말고 거울을 보고 눈꺼풀을 이용해 제자리로 이동시킵니다. 눈을 깜빡이면 렌즈가 잘 자리를 잡을 수 있게 해줘요. 잠깐! 이제 렌즈를 끼고 난 후에 하면 안 되는 행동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첫 번째는 눈을 절대 비비면 안 돼요. 그리고 전자기기 화면을 보는 것도 안 됩니다. 렌즈 착용 후 편히 잠들도록 해요. 아침에는 눈이 건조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어나서 렌즈를 바로 빼지 않습니다. 인공 눈물을 넣고 눈 깜빡임 운동을 합니다. 이제 렌즈를 빼볼게요. 렌즈는 흡입봉으로 빼면 됩니다. 정면을 바라보며 렌즈가 흡입봉에 닿으면 앞으로 가볍게 당깁니다. 렌즈가 흡입봉에 붙어서 빠집니다. 여기 흡입봉에 붙어있는 렌즈가 보이시죠? 이제 왼쪽을 빼볼게요. 인공 눈물을 넣고 5분에서 10분간 눈 깜빡임 운동을 한 후에 렌즈의 움직임이 느껴질 때 렌즈를 흡입봉으로 뺍니다. 렌즈 빼는 것도 어렵지 않죠? 드림렌즈는 초기 1주에서 2주 정도의 적응 기간이 필요하니 꼭 연습하세요. 안녕!